자, 우리가 함수를 만드는 것을 함수를 정의한다, 구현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add라는 함수, 매개 변수가 두 개고 xy가 들어가서 더해서 return 튀어나온다. 그래서 이제 함수의 본체 시작, 그 다음에 본체 끝이 있고요. 첫 번째 줄을 함수의 header, 머리 부분이라고 하고 이 부분을 함수의 본체, body라고 얘기를 합니다. Body. 여기 첫 번째 줄을 함수의 header, 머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첫 번째 함수의 머리 부분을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려면 세미콜론을 찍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하는 것을 함수를 선언한다, 아니면 함수의 원형이다, prototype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prototype이란 말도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이니까요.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이거는 함수를 정의한 거고 구현한 거다. 얘는 첫 번째 줄을 떼서 세미콜론을 붙이면 얘를 함수를 선언한 거다. 함수의 원형이다. 영어로는 prototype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자, 이 함수의 원형, 선언, prototype에는요. 여기 매개 변수의 자료형까지만 써주면 돼요. xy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xy는 사실 큰 의미는 없죠. ab라고 쓰면 여기 a 더하기 b가 될 테니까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integer 값 두 개가 들어가는 함수다. add 함수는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료형만 콤마로 구분해서 써도 되긴 됩니다. 그렇지만 굳이 여기 xy라는 것을 생략할 필요가 없어요. 요즘은 생략을 잘 안 합니다. xy라는 것도 어떤 정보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변수를 xy로 써놓지 그렇지 이 변수의 이름을 제대로 잡으면 이것조차도 정보가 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읽을 때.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생략하지 않고요. 그대로 복사해서 세미콜론만 찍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우리가 많이 해봤어요. 지금 여기가 함수를 정의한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함수를 호출하는 것이고 함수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주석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함수를 선언을 안 해주면 컴파일러가 이렇게 여기서 딱 걸리죠. 야, 이거 view 뭐지? 함수인 건 알겠어요. 괄호가 있으니까. 그렇지만 컴파일러가 매개 변수 여러분들 없이 호출했잖아요. 매개 변수 없이 호출하는 것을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컴파일러가 야, 나 모르겠어. view 함수가 매개 변수 없는 거 맞아? 이제 그럴 때 이렇게 알려주면 되겠습니다. 함수 선언을 해주면 여기 매개 변수 없다고 되어 있잖아요. 매개 변수. 물론 이제 void는 생략해도 됩니다. 이건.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컴파일러가 이제 이거랑 이걸 비교를 해봐요. 매개 변수 없는데 얘 매개 변수 아무것도 안 넣네 라고 이렇게 알기 때문에 여기서 넘어가고 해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잠깐 해볼까요? 자, 이거 때문에 지금 주석이 처리되어 있으니까 에러가 나겠죠? View가 F4키를 눌러보면요. view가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지금 뜨고요. 그래서 반드시 미리 알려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선언이 되면 이제 잘 동작을 하죠. 이렇게 해서 이거 되고 이거 하고 이거 되고 프로그램이 끝나게 되어 있고요. 여기 void는 다 생략할 수 있습니다. void는 다 생략할 수가 있다. 만약에 이제 view 함수를 호출할 때, 자, 이렇게 한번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F4키를 눌러보면 매개 변수 목록을 사용하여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 사용하여 선언되었습니다. 이건 뭐 조금 이제 번역을 좀 이상하게 해놨네요. 자, 지금 view 함수는 매개 변수를 안 쓰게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하나를 넘겨주게 되어 있죠. 그래서 경고가 떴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잘 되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컴파일러가 허용한다고 그래서 모든 컴파일러가 허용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문법적으로 틀리면 언젠가는 큰 사고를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컴파일러가 허용한다고 해도 경고도 반드시 무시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경고 메시지를 읽어보고 처리를 해줘야지 되겠습니다. 함수의 선언, 원형, prototype이라고 얘기를 하고 함수를 만드는 것을 함수를 정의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함수 선언이 귀찮으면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제 메인 함수 앞쪽에다가 함수 선언을 함수 정의를 할 수가 있죠. 정의를 하면 사실은 컴파일러가 정의를 하면 이 함수에 대해서 다 알기 때문에 여기서 당연히 이 정의는 선언을 겸하고 있는 거죠. 당연히. 그래서 전혀 오류가 나지 않지만 이렇게 쓰지 않는 거는요. 여기 view 함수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 함수가 있다 그러면 또 함수에서 함수끼리 메인 함수만 그 함수를 호출하는 게 아니고 다른 함수에서 그 함수를 또 호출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호출 순서에 따라서 이거를 함수들을 뭐 위치를 바꿔주고 막 이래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얘를 뒤쪽으로 빼고 한 줄을 깔끔하게 함수 선언까지 하는 방법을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근데 자, 여기서 한번 보면 여기 지금 view라는 내가 만든 함수는 선언을 하라고 그랬는데 printf라는 함수는 왜 그럼 선언을 안 해요? 내가 만든 함수가 아니고 표준 라이브러리 함수도 사용하기 전에 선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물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Printf 함수도 사용하기 전에 선언을 해야 되고요. 자, 걔가 바로 이거예요. 샵 include std header. 자, 이거 만약에 이거 한번 없애보도록 할게요.
F4키를 눌러보면, 자, 똑같은 에러가 경고가 뜨잖아요. 야, printf 나 모르겠어. 너 정말 printf 사용법 제대로 사용한 거야 라고 모르겠어 라고 뜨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고요. Printf에서 여기 정의로 이동을 한번 가보면요. 여기 지금 조심하세요. 이거 수정하면 안 됩니다. Standard IO header 파일이 떴고요. 여기 948번째 라인에 printf 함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printf 함수의 지금 선언이에요. printf 함수의 선언인데 여기 지금 쭉 뒤에 더 나오는데요. 뭐 printf 함수는 return 값이 integer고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호출 방식이고 해서 뭐 쭉 여러분들이 신경 안 써도 되겠고, 뭐 문자열이 들어가는데 개수는 가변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요게 이제 자, 요 줄 때문에 요 printf 함수의 선언이 되어 있는 것 때문에 이거를 포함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얘 선언이 여기 있는 것처럼 printf 함수의 선언이 여기 있어요. 근데 이제 standard IO header 파일에는 printf뿐만 아니고 scanf, getCharacter, putCharacter 뭐 여러분들이 표준 입출력 함수들은 다 여기 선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저거 하나만 포함시키면요, 웬만한 <clears throat> 실습은 다 지금까지 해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요. 함수 선언 정의 호출 자꾸 나오네요. 이미 많이 연습을 해봤으니까. 자, 일단 여기 지금 fun1 함수가 있고 매개 변수 이런 거 생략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다. 그래서 fun1이라고 해서 자, 메인 함수 요거 호출 먼저 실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호출하게 되면 일로 넘어가서 fun1 실행하고서 다시 넘어오죠. 이쪽으로 fun2 가서 여기 실행하고 다시 일로 넘어와서 메인 함수 후, 자, 요게 출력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fun1, fun2 요 두 줄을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세미콜론 해서 문장으로 만들고요. 이게 함수 선언, 원형, prototype이라고 한다 그랬고 얘를 함수를 호출한다, call한다 라고 얘기했고요. 함수를 만든다, 정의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우리 이제 함수 만드는 거, 전광판 함수 선언하는 거 뭐 다 해봤었죠. 이미 제가 하면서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의고 메인 함수에서 호출을 했는데 호출하고 정의를 뒤로 빼게 되면 요 한 줄 떼서 세미콜론 하는 거 이미 다 해봤어요. 두 배에서 출력한 함수 선언해보기. 자, 얘 뒤쪽으로 빼고 요 한 줄 떼서 세미콜론 하면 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뒤로 빼고 여기 한 줄만 한 줄만 이렇게 세미콜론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뒤로 빼고 얘만 해서 세미콜론 하면 되겠고요. 통째로 이만큼을 뒤로 이쪽으로 옮겨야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복사해서 일로 그대로 넘기고 요 한 줄만 세미콜론해서 해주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constant character pointer 이렇게 하고 이만큼 통째로 요만큼 없애버리고요. 이만큼 복사해서 이쪽으로 넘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는 메인 함수 앞에 함수의 정의가 오지 않고요. 메인 함수 앞에는 함수의 선언만 오고 정의는 뒤쪽으로 빼는 게 일반적입니다. 네, 함수의 리턴 값도 설명을 했는데요. 자, 지금 add 함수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5와 10이 있고요. 여기 선언이 있네요. add 함수. 5가 이제 x로 넘어가고 10이 y로 넘어갈 거예요. 5가 x로 10이 y로 넘어가서 두 개 더해서 z가 튀어나옵니다. 물론 이제 요 세 줄을 이렇게 써는 게 더 편하죠. x랑 또 y를 더해서 리턴한다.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이렇게 만든 거고요. 자, 그러면 add 함수를 실행하고 나면 15가 튀어나올 거예요. 15가. 자, 이렇게 그냥 호출만 해버리면 안 된다 그랬죠. 15가 튀어나와서 그냥 바로 사라져 버려요. 리턴 되었지만 사라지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반드시 요 15가 튀어나온 애를 sum에다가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도 integer형으로 잡아줘야 되고요. 그래서 그 sum을 찍어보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바로 리턴 값을 찍어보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잘 안 쓴다 그랬죠. 왜냐하면 보관을 해놔야지 15라는 값을 나중에라도 쓸 수 있는 건데 얘는 튀어나오자마자 딱 바로 출력해버려 끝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호출한 결과를 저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15라는 값은 다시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지 않고요. 이렇게 바로 보관을 해놨다가 사용을 합니다. 반드시 변수에다가 보관을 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메인 함수에도 리턴 값이 있었어요. 우리 return 0이라고 지금 되어 있었죠. C 프로그램에서 메인 함수가 끝나면 그건 뭐 리턴 값이 0이 튀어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그 리턴 값을 받을 수는 없어요. 메인 함수가 리턴이 된 그 0이라는 값을 받는 거는요. 바로 Windows OS가 전달받는 값입니다. 그래서 어떤 C 프로그램이 끝났는데 0이 튀어나오잖아요. 그럼 OS가 체크를 해서 아, 얘가 지금 정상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끝났구나. 아니면 보통은 이제 1이 튀어나오면 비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끝났구나 라고 이제 OS가 관리하기 위해서 리턴 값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 리턴 값을 볼 수가 없죠. 메인 함수가 끝나면서 나오는 값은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문법적으로 뭐 표준도 아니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보통 정상적으로 메인 함수가 끝났을 때는 보통 0을 리턴하게 되어 있고요. 비정상적으로 종료했을 때는 1을 리턴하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습니다. Standard library header에 가봐도요. 이런 이제 매크로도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메인 함수 제일 뒤에 제대로 끝났으면 return 0을 쓰게 되어 있고 메인 함수 중간에 내가 어떤 조건이 안 맞으면 끝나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뭐 return 1 이런 식으로 써서 구현을 합니다. 뒤에 예제가 있을 거예요.